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생물정보학 문제 풀기라는 주제로 어, Rosalind라는 사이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Rosalind는요, 어, 샌디에고 캘리포니아 대학교, 그리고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상트페테르부르크 아카데믹 대학교, 이 세 개의 대학교가 공동 추진한 어, 사이트이고요. 네, 오른쪽에 계시는 생물학자이신 어, Rosalind 프랭클린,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조, 존경하는 분인데 이분의 존함을 따가지고 만든 사이트입니다. 어, 현재까지 총 이백팔십오 개 정도의 문제가 있고요. 그 각각의 문제들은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Rosalind에 지금 존재하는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다 접근하실 수 있는데 추가로 뭔가 문제가 추가되지는 않는 상태예요. 그래서 현재 존재하는 이 문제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구경해 보시면서 한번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Python Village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여섯 문항이 존재하는데요. 이 Python Village라는 카테고리에 있는 문제들은요, 가장 기본적인 파이썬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뭐 파이썬의 자료형이라든지 뭐 함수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은 어, 비아이 Stronghold라는 카테고리인데요. 총 백오 문제가 있습니다. 어, 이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디엔에이 서열하고 알엔에이 서열, 그리고 아미노산 서열 이런 것들을 이제 자유롭게 코드를 통해서 다룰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어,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이 생물정보학의 어떤 기초적인 파일 포맷인 FASTA 파일 같은 것들을 읽거나 여러분들이 다룰 수 있는지, 그리고 뭐 시퀀스 정렬이라든지 매트릭스, 계통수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생물정보와 관련된 어떤 기초적인 어떤 이제 기량을 좀 기를 수 있는 문제들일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비아이 Armory라는 건데요. 이 문제는 이제 총 열여섯 문제 정도가 있고요. 어, 이 비아이, 즉 생물정보학의 어떤 기본적인 파일 포맷인 FASTQ, SAM, BAM, 브이씨에프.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에스에이엠보다는 어, 이 나머지 세 개, FASTQ, BAM, 브이씨에프 이 세 가지 정도의 어떤 어, 파일 포맷들을 다룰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셨을 GenBank 같은 것들의 실제 dataset들을 제공함으로써 그런 데서 접근해가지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지 그런 이제 능력을 좀 이제 기를 수 있는 어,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비아이 Textbook Track이라는 문제인데요. 총 백이십삼 문제 정도가 있고요. 어, 사실은 이게 핵심이에요. 어, 아, 앞에서 봤던 이 비아이 Stronghold 카테고리의 어떤 응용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엔에이나 뭐 알엔에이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어떤 네, string 서열들로부터 어떤 이제 통계치를 계산하고 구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이 문제들을 좀 집중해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가 제가 실제로 이제 보여드릴 때도 여기 있는 문제 중에 하나를 예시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은 Algorithmic Hates인데요. 서른네 문항 정도가 있고요. 사실 여러분들이 어, 이 문제들을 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좀 더 어떤 컴퓨터 공학적인 알고리즘 문제들이 나오는데요. 뭐 자료 구조나 어떤 이제 컴퓨터 어떤 작동 원리, 어, 메모리 구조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수록, 수록이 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사이트를 들어보게 되면요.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 우선 그 전에 창을 처음 이제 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회원가입 해주셔야 돼요. 회원가입 하시고 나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 하신 뒤에 자 보시면 어, 첫 번째 Python Village라는 애가 있는데요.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형태의 파이썬 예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사실 굳이 뭐 안 풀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 뭐 됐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뒤에 있는 네 가지죠. 어, 생물정보학 관련된 문제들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음, 기본적인 것부터 응용이 되는 것까지 다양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문제들마다 고유한 아이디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아이디를 알고 계시면 문제를 찾는데 좀 편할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해보니까 정렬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문제들을 조금 어, 찾기가 힘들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 아이디를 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음, 다음 걸 보여드릴게요. 음, having next. 어, 근데 이게 좀 쉽겠네요. 어, 쉬운 걸로 보여드릴게요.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문제 눌러보시게 되면 어, 문제가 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몇 명이 풀었는지 뜨네요. 그리고 이 문제 출처가 뜨고요. 이 아래는 어, 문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텍스트 형태로 문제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샘플 dataset, 그죠? 예제 dataset하고 샘플 아웃풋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dataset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어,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근데 참고로요. 이게 문제를 푸실 때 여러분들이 처음 하시게 되면은 어, 좀 당황하실 수 있는 게 이걸 누르자마자 타이머가 켜져요. 그래서 오 분 이내에 어, 답변을 제출하지 않으면 어, time over가 뜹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 문제를 먼저 이해하시고 난 뒤에 코드를 다 쓰시고 나서 음, 버튼을 눌러가지고 데이터 받고 답변을 만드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선은 해밍 거리라는 건 뭡니까? 결국에는 두 가지 서열이 있을 때 그 서열에 해당되는 어떤 염기들을 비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은 두 가지 어, 디엔에이 sequence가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음, 네, Hamming distance에 해당하는 정수값을 출력하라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자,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음, 두 가지 서열이 있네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G랑 A가 다르고요. 음, G랑 A가 다르고 T랑 C가 다르네요. 이렇게 서로 다른 염기를 개수를 해가지고 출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변이 삼이 되겠네요. 네, 이런 간단한 문제가 있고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답변은 파이썬으로 작성하셔야 되고요. 한번 파이썬을 켜볼게요. 켜볼게요. 네, 파이썬 켰고요. 자, 한번 봅시다. 우선은 어, 일단 알고리즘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두 가지 서열이 있어요. 아마 이게 윈도우에서 받는 거다 보니까 텍스트 파일로 주어질 것 같아요. 그때 이 텍스트 파일을 읽어서 수열, 서열을 이제 분리하고요. 그 다음에 두 서열에 대한 길이가 같다는 가정을 한 다음에 for문을 돌면서 여러분들 인덱스를 써가지고 이 해당하는 염기가 다를 때마다 어떤 스코어라는 변수에다가 일씩 더하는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함수를 지정해야겠죠. 음, definition으로 함수를 지정해 보고요. 어, 대충 스코어를 이제 출력해주는 함수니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입력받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그 파일이 있을 거잖아요. 파일 한번 저는 파일이라는 변수명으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시퀀스가 있을 때 시퀀스 두 개를 지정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파일을 읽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 파일 안에, 안에 어떤 이제 엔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두 가지 서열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걸 적당히 쪼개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죠? 대충. 그 다음에 뭘로 구분되냐면은 네, 엔터로 구분이 된다 라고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쓰면 이제 받아지는 파일에 해당하는 두 가지 서열을 우리가 에스원하고 에스투라는 어, 문자로 받아주게 되고요. 자, 이, 뒤, 이 뒤에 이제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스코어가 있겠죠? 그 스코어의 초기 값을 영으로 어, initialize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for문을 돌면서 이 염기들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요. 어, for문을 써줄 건데 그 몇 번 돌아야 될까요? 결국에는 시퀀스 길이만큼 우리가 for문을 돌아야겠죠. 왜냐면은 모든 염기에 대해서 비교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for i를 지정해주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range를 지정해 줄 겁니다. 이때 결국에는 이제 에스원하고 에스투하고 둘 다 길이가 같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로만 지정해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요. 자, 만약에 이제 i번째 성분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에스원의 i번째 성분하고요. 에스투의 i번째 성분하고 다를 경우에 스코어를 넣, 늘려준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 경우에 어, 스코어에다가 일씩 더해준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print score 해주면 되겠죠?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결국에는 어, 파일을 받아야 될 거니까요. 파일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어, 파일을 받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올려줄 거예요. 파일을. 그럼 이 파일을 가져와야겠죠? 네, 오픈 함수를 써가지고 받아주겠습니다. 이제 이 안에다가 여러분들 파일의 pathway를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파일의 이름으로 지정해 주겠습니다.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만들어줬던 함수를 실행시켜주면 되겠죠? 해주고 파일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코드가 나올 것 같네요. 결국에는. 네, 뭐 틀린 부분 없죠? 네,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한번 이제 파일 받아보겠습니다. 네, 이걸 눌러주면 됩니다. 딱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타이머가 뜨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파일이 받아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눌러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자, 잠시만요. 네, 이렇게 엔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어, 에스원, 에스투 이렇게 두 가지 서열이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 파일을 가지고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아까 작성한 코드를 들어가서요. 네, 이 친구를 넣어주겠습니다. 그죠? 얘를 이제 복사해주고요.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시퀀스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음? 어, 오타가 있네요. 네. 네, 됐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팔백이십육 개가 있나봐요. 이거를 복사하셔가지고 자, 여기다가는요, 답만 넣으면 됩니다. 예, 팔백이십육 개다 넣어주게 되고, 네, 제출해주게 되면 음, 네, 맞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푸시는 거고요. 간단하죠. 음. 그래서 저희도 추가됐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어, 이런 문제 말고도요, 더 많은 다양한 문제가 있으니까요. 한번 하나씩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만든 답하고 다른 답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제출해가지고 맞, 맞으시면은 여기 보시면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게 되면은 약간 이제 일종의 커뮤니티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자기만의 답을 올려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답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토론하는 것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어, 것들을 볼 수 있으니까요. 이것저것 한번 눌러보시고 네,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Rosalind가 사실은 어, 이런 걸 연습하기엔 좋긴 한데요. 좀 어, 업데이트가 좀 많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옛날에 어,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최근에 올라온 문제가 거의 없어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로만 어, 확인하시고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